자, 상태 전적이 이 정도 되네요. 자, 정형포진으로 두겠습니다. 일단은 면포를 해가지고 쪽 차가, 예, 이렇게 두 막아 나간다든지 해야겠죠. 아니면 이제 씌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저는 바로 장군을 치는 수를 좋아합니다. 포를 이렇게 넘기는 것보다. 이러면 이제 동네 장기 포진인데, 자, 상이 나가서 빨리 얘를 어떻게 할지 물어봐야죠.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올리는 수, 아니면은 이제 합병하는 수인데, 자, 이러면 그냥 일단 귀마 나가고요. 여길 때리고 두는 수도 있어요. 때리고 한 칸 들어서 수도 있는데, 자, 궁을 내리고 차를 한 칸 올리고 여길 달려가야죠. 어, 이렇게 둬요? 자, 이렇게 두면은 제가 지금 궁을 내린 거는 차를 한 칸 올려서 여기 공격 가려고 하는 건데 지금 얘를 잡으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병을 이쪽으로 쓸었기 때문에 여기가 더 통렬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양차합세가. 아, 양득, 양득, 양득. 지금은 양득이 가능해요. 상으로 때리고 먹고, 물론 여기는 이제 먹을 수 있지만은 그냥 포를 살짝 앞으로 넘겨가지고 네, 상으로 조를 못 치게 한 다음에 여기는 뭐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 먹으면 여기도 걸리고, 아, 이거 밀려고. 지금은 그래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를 어차피 뭐 미는 수도 있긴 한데 먹고 들어가죠. 일단은 미는 거 아니면, 아, 미는구나. 바로 밀면은 이제 궁중포를 해야죠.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으로 여길 때릴 거예요. 여기를 때리는 거 아니면 여기를 때리는데 여길 때리겠죠? 궁중포가 지금 당장은 뭐 나쁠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때리네. 나중에는 네, 풀어줘야죠. 포를 여기 때리는 게 맞죠. 여기를 약화시키는 게 맞고, 이쪽보다는. 그 다음에 차가 나온다든지. 아, 사올리네.
아, 궁중에 뭐가 들어가는 거는 뭐든 안 좋습니다. 예, 사랑 궁 빼고는 궁중에 뭐가 들어가는 거는 좋은 게 없어요. 여길 누르면은 자, 포를 넘기고 차가 병을 먹으면은 마가 나올 때 뒤에 있는 마가 죽나요? 긴상 뜨는 수가 지금 딱 좋아 보이는데 바로 뜨죠. 긴상이 좋겠네요. 자, 포 앞으로 넘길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를 딱 묶어 놓으면은 그냥 때리고 갈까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묶어도 먹자고 해도 되고, 여길 갈 수도 있어요. 여길 가면은 마가 이렇게 나오나? 나오면은 그냥 이렇게 가죠. 병이 죽었죠? 이거는. 근데 지금은 아까 전에는 귀포를 하고 이제 차가 먹으면은 마가 피하면서 여기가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은 얘기가 좀 달라요. 지금은 이쪽으로 나올 순 없죠. 아, 미리 피하네. 냉정하네요, 이분이. 냉정하게 잘 뒀네. 공짜인데 어차피 살을 닫으면은 피할 순 없으니까. 자, 일단은 상이 나가죠. 왜냐면은 이게 닿는 순간에 뒤에 있는 마가 걸리기 때문에 차가 피하면은 귀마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요. 자, 이 정도면 뭐 재미 많이 봤죠? 그 다음에 다시 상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상장군을 노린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를 묶어두고 상이 들어온 다음에 마가 이렇게 침투해가지고 네, 귀포를 노린다든지. 자, 여기를 묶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상이나 마가 들어가서, 어? 상이나 마가, 마가 들어가면은 얘가 공짜네? 마가 들어가는 수가 있네? 그런가요? 마가 들어가면 어떻게 둬야 되죠? 너무 쉽게 생각했는데, 마가 들어가면은 차가 두 칸 정도 피하면서 같이 말을 먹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길 먹으면은 같이 먹고, 그 방법, 어? 아, 돌리는구나. 들어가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마가 그 다음에 나가는 수다. 궁중포라서 불안하긴 불안하네요. 사를 아까 전에 올려야 되나? 빨리? <laughs> 아, 참신한 게 없어요.
들어간다, 먹는다, 간다. 지금은 들어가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들어간다, 마로 먹는다, 나간다, 간다, 쫓는다, 막는다. 아, 궁중상도 하면 궁중상 되는 거죠. 상의 궁중으로 들어가면은. 자, 이거, 이게 뒤로, 어? 어라? 요런 수가 있네. 자, 일단은 묶인 걸 좀 풀어줄게요. 좀 답답해가지고. 아, 기사, 기사 먹어도 괜찮은데 상이 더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분 단단하게 두죠. 아이, 상사대 합시다. 시원하게. 자, 궁으로 먹을 수밖에 없죠? 그쵸? 한 칸 갔다가 상이 들어가도 되는데, 아, 이제 밀겠습니다. 밀고 막아 나가는 모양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래도 이분이 바로 먹어주진 않았어요. 먹어주면 막아 나오면서 더 큰일 나는데, 여기 맞아서 아프죠. 아, 이러면은 다 죽을 것 같은데. 장군을 요렇게 치면은 면포가 날라갔네요. 사실 상도 공짜인데 지금 면포가 더 아프죠. 아, 요즘에는 제가 방송이 많이 늘었어요. 네, 잘 졌습니다. 한 번 더 둬볼게요, 제가. 네, 이분이랑 이분이 뭔가 아쉬운 것 같은. 아, 근데 맞상이네. 맞상인데 그냥 한 번 더 보죠.
반대쪽을 쓸었어요. 자, 이건 먼저 먹고 장군 치고요. 자, 저도 이쪽 찾기를 열어야죠. 아니면 상대가 여니까. 자, 여기서 저는 뭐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합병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합병할까요? 이렇게. 맞상은 한인이 유리하죠, 많이. 이거는 이쪽으로 올 것 같으니까 견마를 일단 차겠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넘기면 뭐 이렇게 두면 되나? 아, 이거는 마가 나온다는 거네요. 어, 마 나오는 자세가 별로 안 좋네. 한 번, 두 번. 미리 땡겨야 되나 보다, 그럼. 어, 때리네요. 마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쵸? 마 나오는 거 아니면 때릴 이유가 없는데, 빠진 게 악수 같아요. 예, 여길 그냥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합병하면은 여기가 더 약해지니까, 아, 이것도 별 볼 일이 없어요. 어차피 견마가 있기 때문에. 아니면 옆으로 넘기면은, 아, 옆으로 넘기면은 후퇴할 때 얘가 죽네. 그쵸? 요런 게 공격하려고 온 게 악수가 됐죠. 차가 빠지면 이제 마가 죽는 거고, 이분이 아, 장기 망했다 딱 생각이 들 것 같은데, 회복을 해야, 아니 뭐 이렇게 뭘 찔러야 되거든요. 뭐 찌를 게 없어요. 너무 깔끔하게 죽는 것 같아. 여기로 와도 양포 분할도 자연스럽게 되니까. 아, 이건 고등마 나오려고. 고등마 나오기 전에 먼저 와야겠습니다. 그쵸, 나오죠. 나오면은 뭐 뻔하잖아요. 일단은 자, 합병을 하고요. 너무 탄탄해가지고 뭐 흠집 날 데가 없네.
아, 이분 끊었다. <laughs> 야, 끊어버렸다. 아름다운 마무리. 뮤직 타임. 예, 잘 뒀습니다.